부천시 별빛마루도서관이 제17회 대한민국 생태환경 건축대상에서 기술부문 대상인 환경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한국생태환경건축학회 주최, 환경부와 국토교통부 후원으로 2006년부터 건물의 친환경성을 향상시킨 작품을 발굴해 매년 시상되고 있는데요. 올해 7월 개관한 별빛마루도서관은 녹색 패시브 건축 인증, 에너지 효율 등급, 신재생에너지와 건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 도입, 유지 관리에 대한 경제성과 효율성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편 우리 시는 지난 10월 역곡도서관이 제27회 경기도 건축문화상 금상을 수상하고 2018년 아트벙커 B3구가 대한민국 공공건축상 대상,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한국건축문화대상을 수상하는 등 우수한 공공건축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친환경 고효율 공공건축물 조성을 통해 탄소 저감과 쾌적한 주거환경 만들기에 앞장선다는 계획입니다. 부천 오늘 김윤아입니다.